타다는 국토부 소관이고 로톡은 법무부 소관이고 강남 언니는 보건복지부 소관이고, 그럼 벤처기업부의 존재 의미를 찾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중기부 홈페이지에 가보니까 중소벤처기업 중심의 혁신성장 경제구조를 만드는 게 목표로 되어 있고 혁신을 지원하는 것이 부처의 주된 존재 이유인 것처럼 보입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스타트업 기업들 육성하고 지원하는 것도 중기부의 중요한 기능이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스타트업이라고 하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혁신적인 기술이나 아이디어로 창업을 해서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을 의미를 하고요. 세상에 기존에 없던 재화나 서비스를 만들어서 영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의 법 제도하고는 좀 필연적으로 충돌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습니다. 그런 이 지점에서 중기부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 동의하시나요?
예, 그렇습니다.
네. 며칠 후에 개봉하는 다큐멘터리가 있습니다. 어, 제목이 타다, 대한민국 스타트업의 초상이라는 다큐인데요. 저도 내일 이 영화 시사회에 갑니다. 장관님 혹시 이 영화 보셨습니까?
아직 못 봤습니다.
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이 이 영화 포스터인데요. 하얀색 타다 차량을 이제 깔아뭉갠 커다란 바위가 보이고 이게 바로 스타트업의 실상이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타다가 이제 한때 우버로 불렸던, 한국의 우버다 이렇게 불렸던 서비스 출시 뭐 구 개월 만에 백만 사용자를 확보하고 굉장히 성공한 스타트업으로 평가받았던 이제 서비스였고요. 그런데 이제 기존 택시 업계와 갈등을 겪으면서 형사 고발부터 시작해서 많은 조치를 당하고 법원에서 법 위반이 아니다라는 판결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국회에서 이른바 타다금지법을 통과시키면서 서비스가 중단된 사례입니다. 찬반 양론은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타다를 선호하던 소비자들은 선택권을 잃어버리게 된 것도 사실이고요. 저는 이십 대 국회에서 이제 있었던 이 사-, 타다 사태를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팠는데 우리 정부가 우리나라 유니콘 기업 열다섯 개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홍보를 하고 있긴 하지만 실제 스타트업 기업들 얘기를 들어보면 우리 제도 환경이 새로운 것을 시도하기에 너무 척박하고 우리 정부와 국회가 조금만 더 적극적인 역할을 해줬더라도 유니콘이 열다섯 개가 아니라 그보다 훨씬 많아졌을 거다라는 의견들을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타다금지법이 당시에 국회에서 만든 것이기는 하지만 정부에서 누군가는 좀 중심을 잡고 중재자 역할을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이 슬라이드 보시면 근데 중기부는 의견을 개진한, 뭐 법안 심의 과정에서 의견을 개진한 적도 없고 사실상 방임을 했다는 것이 당시의 평가 중 일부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번 자료 요청에서도 해당 사항이 없다는 답변을 받고 중기부 홈페이지에 있는 그 혁신이라는 단어들과 참 괴리감을 느꼈는데요. 중기부는 혁신 기업들이 맞닥뜨리고 있는 기존 산업과의 갈등에 대해서 무관한 부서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뭐 가장 관계가 깊은 부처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중기부가 이제라도 사실 유감 표명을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은데요. 그 이유는 지금도 이 새로운 스타트업들에 대해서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 중기부는 여전히 해당 사항 없다 이렇게 손 놓고 있는 걸로 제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로톡과 변호사협회 사이의 갈등 알고 계시죠?
예.
강남언니와 의사협회, 삼점삼과 세무사회, 직방과 공인중개사협회, 디바이와 안경사협회 전부 기존 직역단체와 갈등을 겪고 있는 사례들이고 로톡과 강남언니는 심지어 중기부가 예비 유니콘으로 선정한 기업입니다. 근데 이 회사 대표들 대부분이 고소고발에 시달리고 지금 형사 피고인인데요. 이 갈등 국면에서 중기부는 어떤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까?
어, 지금 이제 말 그대로 새로운 형태의 사업이니까 이제 현재 그동안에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규정이나 법규들로 정확하게 규율하기 어려운 지금 갈등 국면이 이제 다른 업계나 사회 현상보다 훨씬 더 급격하게 일어나고 있는 게 지금 예.
제가 조금 이따가 더 자세히 답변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 자료 보시면 중기부는 여전히 해당 사항 없다, 관련 회의도 개최한 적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로톡에 대해서 얘기해보면은 법무부가 로톡 서비스가 변호사법 위반이 아니라는 판단을 여러 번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직역단체인 변협이 이런 내부 규정을 만들면서 로톡 이용하는 변호사들 징계를 선포했습니다. 근데 변협이 만든 규정을 보면은 지금 등장하는 법률 분야 스타트업들은 웬만한 사업 다 포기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광고 홍보하는 플랫폼 운영 불가, 데이터나 에이아이 결합해서 형량 예측하는 서비스 제공 불가, 변호사들의 견적을 제공하거나 비교하는 서비스도 불가. 지금 이 사업 하는 회사도 있고 준비하는 회사도 있는데 다 문을 닫아야 됩니다. 리걸테크 분야가 뭐 글로벌하게는 연평균 팔십 퍼센트 이상의 증가 추세를 보이는 굉장히 유망한 산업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심하게 말하면 리걸테크 분야에서 스타트업 나오는 게 지금 불가능한 상황까지도 보입니다. 학습 효과가 생기니까 투자자들도 투자를 하지 않겠죠. 실제로 변호, 변협의 로톡 금지 방침 이후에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드 보여주시겠어요? 변호사 회원수 징계한다고 하니까 절반이 다 탈퇴하고 감소했고요. 매출액도 육십칠 퍼센트 감소한 상황입니다. 중기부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나 리걸테크 기업들한테 들어보면 중기부하고는 상견례 수준의 회의 한번 한 거 말고는 만난 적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타다는 국토부 소관이고 로톡은 법무부 소관이고 강남 언니는 보건복지부 소관이고 그럼 중, 벤처기업부의 존재 의미를 찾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지금 변협은 이 규정으로 변호사 광고 홍보를 금지하고 있으면서도 이 공문을 보시면 대기업인 네이버, 구글 다음은 자유롭게 허용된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동일한 서비스인데도 중소벤처기업만 차별을 하고 있는 저는 중기부가 침묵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에 대한 중기부 의견을 적극적으로 개진하고 총리실의 규제 의견 취합에도 의견을 밝히는 등 역할을 하실 의향이 계획이 있으십니까?
그렇습니다. 뭐 지금 지적하신 문제가 뭐 지금 현재 플랫폼과 관련된 모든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저는 이제 플랫폼 자체하고 플랫폼을 이용해서 사업을 하는 그 기업들, 그다음에 그걸 이용하는 사람들, 이 소비자들이죠. 이 관계에 따라서 우리가 어느 정도 어떻게 규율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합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골목 상권 아주 작은 영세한 곳까지 들어온 것은 더 엄한 규제가 필요할 것이고, 좀 전문 직역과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은 좀 더 규제를 푸는 게 어, 맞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다양한 게 좀 필요하고요. 이제, 이제 중기부는 이제 그런 규제 기관이 아니다 보니까, 규제를 담당하는 기관이 아니다 보니까 목소리를 내기 약간 어려운 점, 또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기업들이 창업 과정을 통해서 커나가는 데는 뭐 중기부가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근데 지금 이제 예기치 않게 이런 게 나왔는데, 저희들이 뭐 저도 그렇고 우리 차관께서도 그렇고 스타트업들과 처음 만나면 꼭 이런 뿐만 아니라 각종 현재에 있는 여러 가지 그 규제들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호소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들이 가서 하면 저희들이 도와드릴 수 있는 규제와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도와, 도와드리기가 어려운 그런 이제 저희들이 한계를 많이 느끼거든요. 여러 가지 뭐 창업 프로그램이라든가 뭐 외국의 브이씨들을 데리고 와서 이제 투자를 활성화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저희들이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걸 넘어가는 규제 부분은 좀 어려움이 있어서 저희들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이제 법무부 장관님하고 또 저 보건복지부 쪽이 주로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장관들이 연석으로 어 이런 이제 기업들을 만나서 한번 동시에 한번 그 문제들을 같이 한번 이야기하는 그런 자리를 어 만들고 있고 십삼 일 정도 지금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조금 이제 늦었, 늦었고, 저희들이 비공식적으로 그, 그쪽에 이제 애로 상황들이나 이런 건 듣고 또 이제 저희들 내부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